안녕하세요. 나쁜여자 감별사 발전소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중년에 절대로 만나면 안 되는 여자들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중년에 만나면 안 되는 열 명의 여자들. 그 첫 번째, 지갑을 열지 않는 여자. 자기 얼굴만 믿고 깝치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남자를 인생 후반전을 위해서 함께 같이 갈 반려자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남자를 호구로 생각합니다. 호구, 어수룩하여 이용하기 좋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특히 화류계 여성들이 돈 많고 착한 남자가 가게에 놀러오면 그의 마음을 설레게 한 후 공사를 쳐서 그의 돈을 빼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좀 반반하고 개념이 없는 여자들은 어떤 남자를 만나도 십 원짜리 하나 쓰지 않고 남자가 돈을 쓰는 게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마음이 자신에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남자가 카페에서 커피와 치즈케이크를 사주거나 밥값, 술값을 계산해도 고맙다는 말을 일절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당연히 남자가 사야 한다는 쓰레기 같은 마인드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월급 다 갖다 바치고 여러분은 한 달에 십만 원의 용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 에스엔에스에 중독된 여자. 이건 차를 마시러 온 건지 밥을 먹으러 온 건지 술을 마시러 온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올릴 사진을 찍으러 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외모적으로는 누가 봐도 훌륭하지만 그것뿐입니다. 대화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대화 중에 조금 전에 올린 카페 사진에 좋아요가 몇 개 달렸는지 확인합니다. 알지도 못하는 남자에게서 온 디엠 중 잘생기고 몸 좋고 돈 많아 보이는 남자와 디엠을 주고받습니다. 여기서 디엠이란 다이렉트 메시지의 약자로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서 제공하는 카카오톡 같은 무료 메신저를 말합니다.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중독된 여자들은 끊임없이 자기보다 젊고 예쁘고 몸매 좋고 잘 사는 여자들의 삶과 자신의 삶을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그렇게 스스로의 자존감을 낮추고 있습니다. 항상 남들과 스스로 가상의 공간에서 비교를 하고 자책을 하고 살아가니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을 들들 볶아서 호텔을 예약하게 하고 비싼 차를 할부로 사게 하고 꼭 수영장이 있는 빌라를 예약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여러분은 개털이 됩니다. 세 번째, 갑질하는 여자. 얼굴이 반반한 여자들 중에서 이렇게 연애를 할 때 갑질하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남자친구나 애인을 동등한 입장으로 보지 않고 하인이나 부하 직원 대하듯이 행동합니다. 이런 여자들은 얼굴 반반한 나쁜 남자들을 만나봐서 마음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중년에 외모는 조금 떨어지지만 착하고 돈 많은 남자를 타겟으로 정하고 그렇게 그들을 자기의 하수인으로 만듭니다. 착하고 일만 성실해온 남자들은 그렇게 그녀들의 노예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래서 진짜 여우들은 소시적에 놀 것 다 놀아보고 결혼할 때나 중년에는 자기가 부리기 좋은 돈 많은 호구를 하나 잡아서 그렇게 사모님 놀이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사치가 심한 여자. 쥐뿔도 없으면서 항상 신상백을 들고 다닙니다. 택시도 카카오 블랙만 탑니다. 한 끼 식사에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을 지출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돈을 내지 않습니다. 결제는 돈 많은 호구 오빠들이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자신의 꽃잎을 이용해 호화로운 생활을 이어갑니다. 이 생활에 젖어들다 보니 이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좋은 집, 좋은 차를 타고 싶어 가끔 졸부 영감을 만나서 스폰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프리랜서가 됩니다. 매춘부 프리랜서. 다섯 번째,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 그녀와 데이트를 하면 불안합니다. 언제 어느 순간에 눈이 뒤집힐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돈 많은 호구 오빠와 영감님 등을 등에 업고 진짜 오너 일가의 사모 흉내를 내고 다닙니다. 남자의 기분 따위 안중에도 없습니다. 특히 식당이나 옷가게에 가서 직원들에게 트집을 잡고 화를 냅니다. 이미 인성은 안드로메다로 떠났습니다. 이런 여자와 만남을 지속하게 되면 남자들도 도라이가 됩니다. 이렇게 자기의 몸을 주고 그들에게서 의식주를 해결하다 보니 그녀의 몸과 마음은 병들어갑니다. 그렇게 분노가 조절되지 않고 조울증, 우울증, 양극성장애, 조현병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그녀는 비오는 날만 되면 머리에 꽃을 꼽고 웃으며 돌아다닙니다. 여섯 번째, 승부욕 강한 여자. 이런 여자들이 도박에 잘 빠집니다. 승부욕이 강하다 보니 도박을 해서 돈을 잃으면 본전을 찾을 때까지 도박을 합니다. 그렇게 패가망신을 합니다. 여자 연예인들 중에서 우리가 사회면 기사에서 사건 사고를 접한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승부욕이 강한 여자들은 도박에도 쉽게 빠지지만 인간관계에서도 절대로 자기의 의견을 굽힐 줄 모릅니다. 자기의 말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자들도 그러려니 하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로 고집을 피우고 그렇게 짜증과 화를 내니 남자들도 점점 지쳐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녀를 고이 보내줍니다. 일곱 번째, 나이트 좋아하는 여자. 매주 화요일만 되면 그녀는 풀세팅을 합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나이트에서 쥐잡는 날입니다. 여기서 쥐잡는 날이란 손님이 없는 요일에 밤 열 시나 열한 시 이전에 조금 이른 시간에 입장하는 여자 손님들은 무료로 입장을 시켜주는 날입니다. 그렇게 그녀는 나이트에 입장을 합니다. 처음 나이트에 놀러간 여성들은 웨이터 손에 이끌려 당황스럽지만 부킹을 다닙니다. 하지만 그녀들은 이제 프로입니다. 일단 공짜로 놀러왔기 때문에 처음 몇 번은 담당 웨이터가 가달라는 대로 부킹을 가서 남자들과 좀 놀아주고 남자들 테이블에 맥주나 양주를 빨아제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손님이 차면 담당 웨이터 오빠한테 돈 많고 젠틀한 룸으로 안내를 해달라고 하고 그 오빠들을 작업합니다. 그렇게 처음 온 오빠들에게 연락처를 뿌렸더니 아침에 돈 많은 오빠 품에서 잠을 깼더니 수십 개의 카톡과 연락이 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술 좋아하는 여자. 술만 마셨다면 꽐라가 되는 여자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지만 사회면에서 버닝썬 같은 기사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다 보니 이제 여성들이 나이트 같은 곳에서 그렇게 취할 때까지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처음 경험해본 나이트는 신세계입니다. 화려한 조명, 신나는 음악, 처음 보는 잘생긴 오빠들이 같이 놀자고 들이댑니다. 그렇게 그녀는 낯선 곳에서 낯선 남자와 알몸이 되어 있습니다. 속으로는 아우, 이런 미친년 하고 자책을 해보지만 또 술을 마시면 정신줄을 놓습니다. 특히 나이트나 감성주점 같은 곳에서 이렇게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면 수백 명의 늑대들이 침을 흘립니다. 그렇게 그녀는 나이트 삼 번 룸에 들어가서 구멍 동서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홉 번째, 남자 밝히는 여자. 이런 여자들은 절대 한 남자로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그녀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돈 많은 호구 오빠, 잘생긴 오빠, 몸 좋은 오빠, 밤일 잘하는 오빠, 잘생긴 연계, 몸 좋은 연계, 정신적인 위로를 잘해주는 오빠, 교회 오빠, 절 오빠, 성당 오빠, 말 잘 듣는 오빠, 잘 빨아주는 오빠 등등 이렇게 수십 명의 오빠들을 자신의 얼굴과 몸매 그리고 자신만의 연애 기술로 그 남자들을 쥐락펴락하면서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인기 많은 그녀와 데이트 약속이 있다면 그녀에게 실수한 척 전화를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녀의 핸드폰에 여러분은 이렇게 저장되어 있을 것입니다. 진짜 만날 사람 없을 때 심심할 때 만나는 오징어 땅콩 오빠. 열 번째, 남자의 자존심을 짓밟는 여자. 자신은 쥐뿔도 없으면서 집에 평수가 작다, 차가 너무 저렴한 거 아니냐, 내 생일인데 샤넬백은 사줘야 하는 거 아니냐, 밤일을 이거밖에 못하냐 등등 다른 남자들과 끊임없이 비교를 하고 남자의 자존심을 짓밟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간혹 가정폭력이나 데이트폭력 같은 기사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폭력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여자들의 속을 알고 있는 여자들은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에휴, 오죽했으면 저렇게 처맞았을까? 오늘은 이렇게 중년에 절대로 만나면 안 되는 열 명의 여자를 여러 설문조사와 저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지갑을 열지 않는 여자, 에스엔에스에 중독된 여자, 갑질하는 여자, 사치가 심한 여자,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 승부욕이 강한 여자, 나이트 좋아하는 여자, 술 좋아하는 여자, 남자 밝히는 여자, 남자의 자존심을 짓밟는 여자. 우리가 중년에 이러한 여자들과 인연을 맺어간다면 몸도 아픈데 우리의 정신까지 병 들어갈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여자가 이 안에 속해 있는 여자가 있다면 남은 인생 후반전을 위해서 그 관계의 지속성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착한 여자는 천국에 가지만 나쁜 여자는 어디든 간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그래서 발전소장님은 어떤 여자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